팔월 이십삼 일 텝스 기출문제 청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강의를 통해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들의 근거, 빈출 단어와 숙어 등을 정리해드리고 각 문제를 꼭 맞춰야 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을 표시해드리기 때문에 이번 시험을 안 보셨더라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파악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문항이 많아서 간단한 문제들은 바로바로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문제들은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파트 일, 일 번 Returning my books to library. 내 책을 도서관에 대신 반납해줘서 고마워. Headed anyway. 어차피 가는 길이었어. 이 번 Take mom to airport. 토요일 아침에 엄마를 공항에 데려다 줄 수 있냐는 질문에 You have to. 네가 해야 해. Other commitment. 난 다른 약속 있어. 삼 번 Grab an early lunch. 오늘 우리 이른 점심을 같이 먹을까? About to suggest. 나도 같은 제안을 막 하려던 참이었어. Be about to. 빈출 숙어입니다. 사 번 Didn't attend. 일요일에 독서 모임에 왜 안 왔어? Wasn't feeling up to it. 그냥 몸이 좀 안 좋았어. 오 번 Nervous about later today. 오늘 발표를 앞두고 긴장되냐는 질문에 Get it out of the way. 그냥 빨리 끝내버리고 싶어. 육 번 Remove the moth for me. 저 나방 치워줄 수 있어? Don't mind at all. 물론이지. 난 괜찮아. 칠 번 Reasonably priced. 너네 집 주변에 가격이 좀 괜찮은 주차장 있냐는 질문에 Not the right person. 그건 나한테 질문할 게 아니야. 난 차가 없어. 팔 번 Audience understood my lecture. 관객들이 내 강의를 다 이해했는지 모르겠어. 이런 걱정에 Topic might have gone over their heads. 주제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Ask the lecturer to clarify. 그럼 강사에게 다시 물어봐. 이 선지의 경우 여자가 강사이기 때문에 입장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구 번 Pollen allergy acting up lately. 최근에 꽃가루 알러지가 너무 심해졌어. There's no avoiding. 이맘때는 피할 수가 없어. 십 번 Will get the promotion over. 제이가 S를 제치고 승진할까? Basically a toss-up. 사실상 반반이야. 즉 예측할 수 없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I was blindsided by the decision. 난 그 결정을 듣고 완전히 당황했어. 이 선지의 경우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이 십일 번 요가 레슨 받을래? Depends on the time. 레슨 시간 보고. 언제야? 토요일 아침이야. Need the time to rest. 그 시간엔 쉬어야 해. 이런 거절이 정답이었고요. 십이 번 가기로 한 피식당이 packed on Friday. 금요일이라 사람이 많을 것 같다고 하니까 예약 안 했냐고 물어봤고 Thought you were taking care of. 네가 맡은 줄 알았어. 이렇게 책임을 떠넘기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십삼 번 Should hire professional movers. 우리 이사할 때 이사 전문센터를 부르자. 비싸지 않냐는 질문에 No practical alternatives. 그런데 현실적인 대안이 없잖아. 십사 번 새로 개봉한 영화를 일요일에 보자. 너무 좋아. When are you available? 언제 괜찮냐는 질문에 Check and get back to you. 확인해보고 알려줄게. Get back to. 빈출 숙어입니다. 다음 십오 번 새 직장 어때? Supportive. 협력적인 팀을 만나서 너무 좋아. Different at your last workplace? 이전엔 달랐냐는 질문에 There was constant conflict. 거긴 갈등이 늘 있었어. 십육 번 갤러리 가려다가 취소했다니까 Change your mind. 왜 마음을 바꿨냐고 물어봤고요. Turns out that not new. 새로운 전시가 하나도 없더라. 다음 십칠 번 아빠가 꽃을 보내줬는데 Have you thanked him? 감사 인사를 드렸냐는 질문에 On my to-do list for later. 이따가 할 거야. 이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I will figure out who sent them. 누가 보냈는지 알고 나면 할 거야. 이 선지의 경우 이미 아빠가 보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Figure out 빈출 숙어입니다. 다음 십팔 번 오늘 너무 피곤해서 저녁 러닝은 skip할래. Train for the race. 근데 우리 경기 준비해야 하잖아. A single day off can hurt.
하루 쉰다고 문제될 건 없어. 다음 십구 번. 요즘 만나는 사람 있냐는 질문에 없다고 했고 still trying to get over. 아직 S를 못 잊었어. 남자가 내 친구를 소개해주겠다고 하자 not ready to move on yet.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이렇게 거절하는 말이 정답이었고요. Still trying to get over. 이걸 not ready to move on yet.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Get over. 빈출 숙어입니다. 다음 이십 번. Sweater on display. 저기 진열된 스웨터 어때? Too flashy. 너무 화려해. Suit you well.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자 favor a more understated look. 난 좀 더 차분한 스타일을 선호해. 지문에 나온 flash를 반대말인 understated 이렇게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agree is tacky. 맞아, 촌스러워. 이 선지의 경우 잘 어울린다고 동의한 뒤에 촌스럽다는 게 앞뒤 모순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쓰리로 넘어가서 메인 이십일 번. Keeps telling me. 다들 나한테 새 친구 좀 사귀라고 조언하는데 막상 해보니까 만들기가 너무 어렵다. 이에 대해 여자는 스포츠팀에 가입해봐. Not really into. 난 관심이 없어. 취미 모임 하는 건 어때? 그러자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고요. Apps you can use. 네가 활용할 수 있는 앱이 엄청 많아. 이런 대화였습니다. 여자가 주로 하고 있는 건 suggesting ways. 남자가 새 친구를 사귈 방법들을 제안하기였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advising to make friends. 남자에게 새 친구를 사귀라고 조언하기. 이 선지의 경우 이런 조언을 들은 남자에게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라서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이십이 번. 인플레가 심해지자 남자는 cut back on things. 지출을 줄였어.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고 물어보자 eat out less. 외식을 줄였고 go for no name. 브랜드를 안 따지고 less on coffee runs. 커피도 줄였어. Spending habits have changed. 남자의 소비 습관이 어떻게 달라졌는지가 정답이었고요. 이십삼 번. Dropped out. G 후보가 선거에서 사퇴했는데 doomed to fail under pressure. 자신의 실패를 예상한 것 같아. 사퇴 압박도 있었고 그리고 선거 자금도 고갈된 것 같고 보수표 분열도 걱정했던 것 같아. Legitimate concern. 그거 굉장히 합리적인 우려다. 이런 대화였고요. Possible motivations to end his election. G의 사퇴 요인들이 정답이었습니다. Dropped out을 end his election 이렇게 돌려 말했고 legitimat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correct 이십사 번. 아빠 생신 선물로 남자는 스마트워치와 지갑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여자는 아빠가 새 지갑 최근에 생겼으니까 상품권은 어떠냐고 물었고요. 스마트워치에 대해서는 picky about electronics. 아빠가 전자기기에 까다롭잖아. 하긴 작년에 사준 헤드폰도 반품했어. Go with your suggestion. 네 제안대로 갈게. 이런 대화였습니다. 선물은 gift card, 상품권이었고요. 이십오 번. 여자는 승진했지만 feel rather mixed. 마냥 좋진 않다. Salary increase. 연봉 인상이 기대보다 낮다. 늘어난 업무가 과해진 건 아닌데 뭔가 이용당한 기분이란 대화였습니다. 여자의 불만은 insufficient pay raise. 불충분한 임금 인상이었고 salary increase를 pay raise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다음 이십육 번. Offensive statement. 오 감독의 모욕적인 발언이 너무 충격적이다. 이에 대해 남자는 그냥 새 영화 어그로 끈 거잖아. Stunt could backfire. 그런 어그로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 나도 새 영화 안 보기로 보이콧하기로 했어. 하지만 남자는 outperform his past films. 그치만 전작들보다 더 흥행할 것 같아. 이렇게 예상하는 대화였습니다. Will draw largest audience. 남자는 그의 신작이 오의 영화 중 가장 많은 관객을 끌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고 outperform his past films를 will draw largest audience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이십칠 번. 여자는 스타트업을 운영하는데 자금이 부족해서 투자자가 필요하다. Already have an agreement. 이에 대해 남자는 이미 계약한 투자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봤지만 pulled out of it before finalized. 간섭이 너무 심해서 확정 전에 철회했어. 잠재적인 투자자 후보가 아직 없지만 언젠가는 찾을 거란 내용이었고요. Not in talk with prospective investors. 여자는 현재 투자자와 접촉하고 있지 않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terminated the signed agreement. 체결된 계약을 해지했다.
이 선지의 경우 before finalized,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철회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Pull out of, 빈출 숙어입니다. 다음 이십팔 번 L 식당 단체 예약이 필수냐는 질문에 I've always had a seat. 몰라, 난 늘 예약 없이 갔어. For work dinner, 회식인데 more than enough seat. 자리는 충분할 것 같지만 전화 한번 해보라는 대화였고요. Expect adequate seating for the group. 남자는 단체석이 충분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More than enough를 adequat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다음 infer 이십구 번 Frustrated. 제이가 최근에 내가 만나자는 걸 다 거절해서 너무 답답해. 이에 대해 struggle to settle into. 새 집에 적응하느라 엄청 힘들겠지. 그러자 still, 직장 회식들은 여전히 다 가고 있어. Moved near, harder to refuse. 회사 옆에 사니까 거절하기 힘들 거야. 이런 대화였고요. Closer to workplace. 제이의 새 집이 전보다 회사에 가깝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이사 후에 사적인 만남은 줄었는데 회사 옆으로 갔으니까 전 집보다 더 가까워졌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New job keeps him from socializing. 새 직장 때문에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 이 선지의 경우 새 직장이 아니라 집 때문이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Settle into, 빈출 숙어입니다. 다음 삼십 번 Really blew up. 오늘 미팅 때 B가 폭발한 거 완전히 선 넘었다. 근데 매니저 잘못도 있다. 그렇게 말하자 You know what he's like though. 원래 매니저가 그런 사람인 거 알고 있잖아. 그렇지만 he is up to step in before things escalate. 일이 커지기 전에 개입하는 것도 그의 책임이야. 이런 대화였고요. Tends to avoid confronting. 상사는 직원 문제에 맞서는 걸 피하는 편이다가 정답이었습니다. 매니저가 개입하지 않았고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포인트에서 그의 책임인데 회피하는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 사로 넘어가서 메인 삼십일 번 글쓰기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걸 학교에서 엄격하게 금지하지만 indispensable, 그들이 졸업하고 나면 실제 생활에서 필수적이다. 오히려 효과적이고 윤리적이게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하는데 real world, 현실에서 적절하게 수정하고 fact checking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Should be taught how to use properly. 학생들은 적절한 에이아이 활용법을 배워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삼십이 번 온실가스인 메탄은 석유 시설이나 가스 시설에서 누출되는 게 주된 원인인데 spot leaks, 누출을 신속히 파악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Vast size, 그런데 시설의 큰 규모 때문에 어려웠었지만 pinpoint locations, 이천이십사 년에 그 지점을 정확하게 특정하는 위성이 발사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Identify leaks quickly, 메탄 누출을 신속히 파악하기 위한 기술의 활용이 정답이었고요. Spot, pinpoint locations, 이것들을 identify leaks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다음 correct 삼십삼 번 Ball python, 이 뱀은 suitable as a pet, 애완용으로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암컷은 삼에서 오 피트, 수컷은 이에서 삼 피트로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라서 not require much space, 공간 부담이 적고 집에서 기를 수 있다. Feeding, 먹이는 일주일에 한 번 먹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juveniles, 성장기의 뱀들은 더 자주 먹을 수도 있다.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오랜 기간 먹이를 거부하기도 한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Female, longer than males, 암컷이 수컷보다 더 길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need a spacious environment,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 이 선지는 not require, 부담이 적기 때문에 pet, 애완용으로 적합하다고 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삼십사 번 십이억 달러의 신규 도시 사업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 세수는 팔 년간 매년 사백오십 달러씩 주민들 세금으로 거둘 예정이다. 이 자금 중에 사억 달러는 repaving street, 도로 재포장에, 이억 달러는 bridge construction, 다리 유지 보수와 건설에, 나머지는 expand public, 대중교통 확장, bike lanes, 자전거 도로 확충으로 사용될 것이다. 질문으로는 Largest share, 가장 많은 자금이 투입되는 곳을 물어봤기 때문에 road work, 도로 공사가 정답이었습니다. Repaving streets를 road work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다음 삼십오 번 멸종된 고대의 네안데르탈인은 our closest relatives displayed distinct traits. 우리와 굉장히 가까운 친척 종이지만 뚜렷한 신체 특징을 가진다. Comparable in size, more rounded. 뇌 크기는 비슷한데 두개골은 더 둥글다. Standing between 백오십에서 백칠십칠 센티미터 평균 키를 가지는데 십구 세기의 인간보다 컸다. 어깨와 골반, 흉곽이 매우 넓기 때문에 exceed that of humans. 폐활량도 인간보다 훨씬 높다. 팔, 다리의 아래쪽 부분이 위쪽보다 짧아서 stocky appearance, 짤뚱해 보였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Lung capacity was greater than, 인간보다 폐활량이 더 컸다가 정답이었습니다. Exceed를 greater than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Distinct, exceeded, capacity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infer 삼십육 번 스포츠 뉴스 내용이었는데 어젯밤 경기에서 evened up their best of seven series against B팀이 칠 전 사 선승제에서 R팀 상대로 동률을 맞추었다. 일 차전을 패배한 이후에 승리가 필수적이었던 이 팀은 압도적인 경기력을 어제 보여줬고 reaffirmed championship favorite, 유력한 우승 후보라는 것을 재입증했다. 주축 센터 C가 맹활약을 펼쳤는데 칠십이 골을 넣고 추가로 이 어시도 기록했다. A daunting four-point lead. 이로써 마지막 삼 피를 앞두고 R팀에 사 점을 앞서게 되었다. R팀에서는 중간에 교체 투입된 백업 골키퍼 H가 끝까지 노력했지만 surrendering two more, 두 골을 더 헌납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Had performed better before the series. B팀이 R팀보다 이 시리즈 전에 더 잘했었다. 이 선지가 infer 정답이었는데요. Championship favorite. 이 팀이 우승의 정배라는 포인트에서 정규 시즌 때 더 잘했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Daunting, surrendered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파트 오 첫 번째 긴 지문 B 지역 버스 투어 안내. Stay seated, seatbelt fastened. 버스 안에서는 항상 앉아 있어야 하고 벨트를 꼭 매라. Not wander off. 그룹에서 무단 이탈하는 건 금지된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돌아와라. Stragglers. 뒤처진 사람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Due to a tight schedule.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Curious about the itinerary. 일정이 매우 궁금할 것 같은데 We'll be taking numerous stops. B 지역 안에서 여러 곳을 정차할 예정이다. Let me give you a rundown. 간단히 알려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삼십칠 번 메인 문제는 To explain tour guidelines. 투어 가이드라인을 설명하려고가 정답이었고요. 삼십팔 번 Talking about next. 다음에 말할 내용을 묻는 구체적인 infer 문제였기 때문에 Which locations will be visiting. B에서 방문할 장소들이 정답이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 stops를 locations, will be taking을 will be visiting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Wander 빈출 단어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긴 지문 B 지역에서 초기 아메리카 사람들이 거주했던 흔적이 발견되었는데 삼만 육천 개가 넘는 동물뼈와 a few of 석기 약간이 발견되었다. No hearth for cooking. 조리용 화덕은 안 나왔는데 bare cut marks clearly made by humans. 열다섯 개의 뼈에는 명백하게 인간이 만든 흔적인 그런 절단 자국이 있었다. Majority of the remains. 뼈의 대부분은 이미 멸종한 B 말의 뼈였는데 대부분이 건강한 성체 말이었다. 이건 인간 사냥의 증거다. Predators in the wild. 야생 포식자들은 어리거나 늙었거나 또는 병든 동물들을 타깃해서 사냥하기 때문에. 또한 pelvises, 골반 같은 무거운 뼈가 발견되었는데 동물들은 이런 걸 옮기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인간 활동의 증거가 된다. 종합해보면 not residential, but a butchering site. 이곳은 거주지가 아니라 도살장이라는 것을 암시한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삼십구 번 correct 문제는 tended to avoid targeting juveniles. 인간들은 새끼 말을 사냥하지 않는 편이다가 정답이었고요. 사십 번 언급된 동굴의 용도는 cutting up fresh kill. 갓 잡은 동물을 도살하는 용도. Butchering을 cutting up fresh kill 이렇게 돌려 말한 정답이었습니다. Remains, predators, residents, juvenile 빈출 단어입니다. 자, 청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모두 맞추기 위해 이 영상들을 따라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다뤄본 유형별 다시 패턴과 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까지 맞춤형 자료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요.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전 문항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효율적으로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